요요맘 오늘의 루틴. 애기 밥 주려고 하는데 아침밥이요. 시작은 아침밥이죠. 아기. 응, 지금 밥 주고 있는데 그냥 주는 것보다는 가끔씩 무료하더라고요. 우리 공주님이 젖병을 안 잡아요. 네, 그래서 제가 계속 잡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스트레칭 하면서 밥을 줘요. 과연 엄마 몇 킬로일까? 잉, 쪘네. 엄마네가 한 오 분 정도 거리예요, 걸어서. 그래서 후다닥 소금빵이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찾으러 갔어요. 진짜 먹고 싶었어요. 요요비님들, 저는 요즘 무지방 우유를 즐겨 마시고 있답니다. 네, 이게 살이 덜 찐대요. 근데 맛이 정말 가벼워요. 그리고 따르면 좀, 어, 흰색이 아니라 불투명한 그런 거예요. 네, 그래도 라떼를 좋아하는 저에게는 매우 만족합니다. 제가 거의 우유를 하루에 일 리터 정도 먹거든요. 커피 때문에 커피 중독자입니다. 다이어트 시작한 다음부터는 일 리터까지는 안 먹습니다. 무지방 먹어요. 아기가 자가지고 드디어 휴식 시간입니다. 아까 엄마네서 가져온 소금빵 먹어요. 맛있네요.
꿀타임입니다. 지금 아기 열 시인데 아기가 드디어 자네요. 이럴 때가 진짜 행복한 것 같아요. 너무 이쁜데 힘들어요. 어쩔 수 없어요. 드디어 소금빵. 음. 덜 바삭하게 났네. 아. <clears throat> 오늘부터 백 일 다이어트 하기로 했는데 이게 말 같지가 않아요. 힘들어요. 그쵸? 근데 살을 많이 빼면서 느낀 거는 운동도 운동인데 식단이 점점 많이 중요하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소금빵 먹고 이제 요거트? 요거트에 플레인 요거트에 블루베리 먹어보려고 해요. 칼로리를 그렇게까지 생각하진 않는데 먹으면서 먹으면서 칼로리까지 생각하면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최소한으로 그냥 적게 먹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어, 많이 먹은 날은 저녁 안 먹으면 되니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금빵 먹었으니까 좀 이따 점심이랑 저녁? 저녁이라고 저녁? 다섯 시? 네, 다섯 시쯤에 점심 먹고 그때쯤에 이제 또 블루베리 먹고. 아니면 오늘이랑 내일은 산을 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어머니랑 아버지가 바쁘셔서 친정이에요. 저희 엄마 아빠 바쁘셔가지고 애기를 맡길 수가 없네요. 남편 주말에 더 바쁘거든요. 주말이, 주말에도 일해요. 음, 맛있다.
오늘이 블로그 이 일째인데 이쁘게 봐주세요. 아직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하는, 하면 어떨까 하고 한번 지금 이렇게 찍어보고 있어요. 이렇게 쇼츠 맨 처음에 지금 쇼츠 하면서 블로그 오늘 이 일차인데 많이 좋긴 한 것 같아요. 계속 집에만 있고 저는 일을 했었는데 애기가 있으니까 나갈 수가 없잖아요. 잘 무료하더라고요. 또 뭔가 나가야 될 것 같고 해야 될 것 같고, 음, 물론 공부는 따로 하고 있긴 해요. 근데 공부랑 별개로 또 일을 하는 거랑은 또 다른 개념이라는 걸 좀 많이 알았어요. 이 성취욕이라는 게 일을 하면 성취욕이랑 공부하면서 하는 성취욕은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 아, 어린이집은 지금 대기 걸어놨어요. 아직 안 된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팔, 구월 달쯤 이라고 말씀하셔가지고, 네. 물론 왜 벌써 보내냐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제습기 소리가 나네요. 제습기 끄고 와야겠어요. 와, 애기 깰 뻔했어요. 그럼, 어머, 애기가 잘 쳐다보네요. 이럴 땐 최대한 안 마주쳐야 돼요. 잔지 십오 분 됐는데, 십오 분, 이십 분 됐는데 제습기 소리 잘 쳐다보고 있네요. 이럴 때 제일, 제일, 제일 무서울 때예요. 그래서 최대한 눈을 안 마주치는 걸로 지금. 눈 안 마주치고 하면은 또 자더라고요. 자야 되는데 잘 안 잘 때도 있고 잘 때도 있고. 아직 이렇게 쳐다보네. 귀찮네. 궁금하긴 한데 지금 최대한 안 보고 있어요. 눈 마주치는 순간 아, 엎드렸다. 애기 깼네요. 아, 제습기 왜 하필. 겨우겨우 재웠거든요. 한 시간 찡얼대고 해가지고 한 시간 만에 재웠는데 하, 제습기 소리로 십오 분 만에 깼습니다. 빵, 빵 먹기도 힘든 것 같아요. 물론 지금 먹고 있긴 한데 그래도 아직 울진 않고 저를 쳐다보고 있네요. 최대한 안 보는 걸로. 어떻게 보면 가줘야 되는데 쉽지 않아요. 저는 그래서 매일 엄마네로 출근하고 있고, 사실 사실이라고 보기엔 그렇지만 어쨌든 우리가 원래 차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였는데 이제 도보로 오 분 거리입니다. 애기 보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사 왔어요. 엄마네 근처로. <laughs> 주변에서 다들 웃더라고요. 어, 엄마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엄마 없었으면 매일 울었을 것 같아요. 진짜 만약에 남편분들 보시고 계시면 진짜 잘해주셔야 돼요. 진짜 쉽지 않아요. 진짜 육아가 이렇게까지 힘든지 몰랐어요. 소금빵 맛있네요.
이 시간이 지금 힘든 타임인데 제습기 때문에 진작에 물을 미리 버려놓고 그랬어요. 그냥 하고 있습니다. 애기가 많이 오래 안 자거든요. 평균 삼십 분 자고 길면 진짜 간혹 두 시간까지 잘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제가 한 번씩 확인해요. 이렇게 자는 애가 아니니까 혹시나 무섭잖아요. 원래 삼십 분 자는 애가 두 시간 자면 그럴 때는 확인을 하긴 하는데 어쨌든 평균 삼십 분, 운 좋으면 한 시간입니다. 또 순한 편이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혼자 잘 놀긴 해요. 근데 간혹 갑자기 엄마 껌딱지가 돼서 발이 계속 매달릴 때가 있긴 한데 그래서 혼자 잘 노는 아이긴 합니다. 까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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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꿍. 응? 응, 밥 먹고. 아, 잘했다. 응, 엄마 배고팠어, 연아. 땀나는 거 보여주고 싶은데 땀이 안 보이네요. 자, 이렇게 산입니다. 다행히 빨리 오셔서 오후에 빨리 오게 됐어요. 뭐 늦긴 했는데 그래도 여름이라 해가 길어져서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자, 낮은데 힘드네요. 여기 반대쪽도.
네, 시간대가 한 다섯 시 반 얼추 그 정도 됐을 거예요. 네, 이렇게 생각나는 대로 스트레칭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사진 영상보다는 밝아요. 네, 근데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스트레칭 하고 있습니다. 저 요요비님들 인스타 봤습니다. 네, 거기에 인스타 인증샷 올라갈 거예요. 갈 때마다. 요요비님들 좀 이따 봐요.